여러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우리 건국예술고등학교 삼 학년 일 반 맞죠?
네.
우리 건국예술고등학교 학생들은 정말 특별한 학생이라고 생각합니다. 보통 사람들은 운전을 할 때 엔진의 원리, 뭐 타이어가 어떻게 돌아가는지 이런 것까지 궁금해하진 않죠. 하지만 우리 건국예고 사람들은 좀 다르지 않습니까?
네.
운전을 하면서도 엔진의 원리도 궁금하고 그걸 알아야지만 직성이 풀리는 그런 학생들로 알고 있어요. 맞죠, 창호?
네.
아, 네. 어, 그래서 음악에서도 마찬가지로 보통 다른 학교 학생들의 경우에는 그냥 음악을 감상하고 연주하고 뭐 작곡하고 그러고 끝나지만 우리 건국예고 학생들은 음악 수업이 어떻게 커리큘럼이 짜져져 있는지 그 이론적 근거가 뭔지에 대해서 알아야 직성이 풀리는 학생들이지 않습니까? 그래서 아, 오늘 수업에 있어서는 그런 음악 교육이 어떻게 만들어질 수 있는지 또 더 나아가서 그런 음악 교육 사상에 대해서 논의한 여러 학자들 그리고 그 학자들이 제시한 어떤 패러다임의 한계를 보여주는 어, 여러 가지 것들을 직접 연주도 해보고 감상도 해보면서 오늘 수업을 진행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어, 목차를 이야기해보자면 아, 그 서론이 있을 것이고 그다음에 일단 우리가 예술이 무엇인지 정확히 좀 알고 아니면 그것이 무엇인지에 대해서 좀 정확하게 엄밀하게 논의를 해보고 그 다음에 음악에 대해서 얘기를 해볼 것이고 그 다음에 음악이랑 음악 교육은 조금 다른 범주에 있습니다. 그래서 그 둘이 어떻게 다른지 얘기를 해보고 그 다음에 우리가 주로 공부하는 음악은 클래식 음악이기 때문에 뭐 거기에 대해서 좀 얘기를 하다가 구체적인 작품을 분석하고 또 결론을 낼 겁니다. 그래서 뭐 이야기를 해보자면 여러분이 생각하는 예술이라는 것은 무엇인가요? 아, 어, 그래서 윤소민 씨 어떻게 생각하세요?
예술은 정답이 없는 거라고 생각해요.
아, 정말요? 혹시 다른 의견 있을까요?
Art.
Art. What is art?
표현하는 나의 마음.
나의 마음을 표현. 정말 좋은 답변. 다른 답변 없을까요? 없어요? 그럼 어쩔 수 없죠. 어, 뭐 예술은 학자들마다 아마 정의가 다를 것이고 뭐 사회학 이런 거 하시는 분들은 공동체 내에서 어떻게 상징을 부- 상징으로서 어떻게 기능하는지에 집중을 할 거고 뭐 아동 발달 심리학 이런 거 하시는 분들은 애기들 낙서 이런 것도 예술이라고 보면서 뭐 내적 표상 뭐 예술로 보는 사람도 있을 건데 우리는 그거보다는 작품으로서의 예술의 관점이 아마 익숙할 거예요. 작곡가의 창작물로서의 음악이라든가 어떤 짜임새를 갖추고 있고 거기에 대해서 아름다움을 느끼고 이런 관점인데, 그 아름다움이라는 것도 사실은 시대에 따라서 보는 관점들이 많이 달라졌더라고요. 예를 들면 처음에는 무언가를 흉내내는 거, 그러니까 예를 들면 초상화처럼 사람 얼굴을 그대로 따라서 그리는 것, 음악으로 치면 뭐 새 울음소리를 흉내내는 음악들, 그런 것들을 보면서 모방이라고 보는 관점도 있었고, 또 시대가 지나면서 우리가 추상화 같은 게 등장하면서 어, 음악을 논의하는 데 있어서 특히 음악에 있어서는 기하법, 미술에 있어서는 추상화 같은 걸 보면서 도대체 이게 뭘 그린 거지? 이것이 뭘 묘사하는 것인지 알 수 없어지면서 그 자체, 그러니까 뭐 점선면이라던가 아니면 뭐 선율, 리듬, 화성에 집중하는 형식론도 대두되고, 그 다음에는 아까 우리 찬우 씨가 말씀하신 것처럼 어, 표현, 어떤 감정의 표현도 될 수 있을 것이고 어떤 느낌의 표현도 될 수 있을 것이고, 이런 것들이 대두되던 시대도 있었고요. 그러니까 여하간 그 시대의 흐름에 따라서 예술을 보는 관점이 많이 달라졌습니다. 이게 뭐 예술 일반에 대해서 다루는 미학사의 큰 흐름이라고 보면 되겠고, 아, 근데 다만 제가 공부한 음악 교육 철학은 좀 많이 다르더라고요. 일단, 어, 일단 예술과 음악은 조금 그것이 지시하는 범위가 다르죠. 예술이 훨씬 더 넓은 개념이고 음악은 조금 더 좁은 개념이어서 뭐 그런 것도 있고, 또 음악이라는 거는 워낙 추상적인 그 소리라는 매체이기 때문에 그 모방에 다루, 대해서도 뭐 다루기 힘들어서 그런 것도 있고, 여하간 또 우리가 음악 교육 철학이라는 거는 어, 음악이 왜 공교육의 한 과목으로서 위치해야 되냐 이런 것들을 증명해야 되는 의무가 있기 때문에 뭐 조금은 어, 뭐 기존의 예술 이야기랑 좀 접근이 많이 다를 겁니다. 그래서 뭐 어, 결론부터 얘기해보자면 아까 모방이나 뭐 표현이나 형식, 그 중에서도 좀 형식주의가 좀 중요하게 교과서에서 한 챕터를 차지하는데, 아까도 얘기했듯이 음악이 워낙에 뭔가를 가리키거나 뭔가를 흉내내는 어떤 모방으로서 다루기에는 그 매체 자체의 어떤 한계도 있고, 또 다른 한편으로는 아, 음악이 교과서로 하나의 교과 과목으로서 의미를 지니려면 그 음악이 어떤 고유하고 독립적인 특성을 가지고 있어야 되는데, 어, 그거를 증명하기에는 아무래도 형식주의가 잘 맞죠. 리듬이나 선율, 어, 뭐 화성 이런 거는 음악이 아니면 다른 분야에서는 하기 많이 힘드니까. 그래서 뭐 형식주의 얘기가 음악 그 교육 철학에서 많이 언급이 되었고, 그러나 뭐 다른 한편으로는 한계점도 있는데, 어, 우리가 공교육이라는 것은 어, 소수의 재능 있는 음악인들만 배우는 것이 아니라 일반인들도 공부하는 것이기 때문에 우리가 음악 언어가 만약에 형식주의에 매몰이 된다면 A major, 뭐 B flat minor, 뭐 사분의 사박자, 뭐, 뭐, 뭐 피우 모소 이런 것들이 사실은 일반 보통 사람들은 이해하기는 좀 어려운 언어일 수 있을 겁니다. 그래서 어, 이런 형식주의만으로는 한계가 있지 않냐. 그 자체로서 음악의 어떤 독립성, 고유성을 증명하는 데는 뭐 오케이인데 이거를 보편적인 공교육의 대상으로 삼기에는 조금 더, 더 나아가야 된다라는 얘기가 나왔고 결국은 뭐 절대 표현주의가 나타났는데 여기서는 어, 말하자면 형식주의와 반대측에 있는 관련주의가 결합된 거라고 말할 수 있는데 일상에서 느낄 수 있는 어떤 느낌과 그 음악을 들었을 때 그 느낌이 동질적이라는 가정하에서 그 둘을 붙인 겁니다. 어, 예를 들면 어, 우리가 일상을 보내면서 어떤 문제를 부닥치고 거기서 긴장감을 느꼈다가 다시 그 문제가 해결되면서 이완을 느끼는데 음악을 들을 때도 마찬가지의 비슷한 게 있다는 거죠. 예를 들면 불협화음을 들었을 때는 긴장감을 느꼈다가 협화음을 들었을 때는 다시 이완을 느끼는 식의 유사한 점이 뭐 있다는 건데, 그래서 결국 음악이 물론 그 자체의 요소, 뭐 불협화음, 협화음, 뭐 장조, 단조와 같이 어떤 형식주의적인 요소로도 설명할 수 있지만 다른 한편으로는 그것이 가리키는 느낌이라는 것이 있고 그 느낌은 일상에서도 느낄 수 있는 어떤 긴장과 이완의 흐름이다라고 하면서 절대 표현주의가 그런 음악, 음악이 공교육으로서 음, 어떤 정당성을 얻는데 근거가 되는 미학 사상이 됩니다. 그런데 그렇게 해서 등장한 심미적 음악교육론이 결국은 서양식 조성음악만을 가르치도록 하는 거 아니냐. 긴장 해결이라는 게 사실은 서양에서 불협화음, 협화음에 잘 어울리고 또 뭐, 뭐 비화성음, 화성음 이런 데도 잘 어울리고 어, 뭐 크게 보면 형식으로 치면 뭐 에이비에이 했을 때 그 B와 A의 어떤 대조로 봤을 때도 잘 어울리는데 비서구 음악 예를 들면 뭐 국악, 염불도드리, 종묘제례악 이런 데는 긴장 해결 구조를 억지로 끼워 맞추면 끼워 맞출 수 있겠지만 사실은 잘 안 맞거든요. 뭐, 뭐 사람들마다도 어, 보는 관점도 분명히 다를 거고요. 그래서 이런 심미적 음악교육론에 한계가 있는 거 아니냐라는 생각도 있고, 뭐 다른 한편으로는 이런 심미적 음악교육론이 굉장히 교육 현장에서 어, 이론적 근거로 쓰기에 굉장히 적절하다라는 의견도 있습니다. 그래서 뭐 아까도 얘기했듯이 뭐 불협화음, 협화음, 또 뭐 에이비에이 이런 형식을 이야기했었는데 어쩌면 이 심미적 음악교육론에서 잘 설명할 수 있는 음악적인 요소는 형식과 화성일 거고, 이런 형식과 화성은 서구 음악에 있어서 굉장히 중요한 정체성으로 꼽을 겁니다. 그거는 음악사를 서술하는 것만 봐도 알 수 있는데, 뭐 예를 들면 우리가 아, 뭐 병행 오르가논 이런 걸 배우는데 이걸 최초의 homophone이라면서 이 homophone이라고 해서 수직적 음향이 최초로 등장했다라고 하면서 교과서에서 굉장히 강조하는 것만 봐도 서양 그 음악 내부에서도 이 화성에 대해서 중요시 여기는구나를 알 수 있고, 또 다른 한편으로는 서양 음악사 서술 자체를 그 후기 낭만주의의 반음계주의까지 이르는 과정을 하나의 어떤 진화처럼 서술을 하는 것만 보더라도 역시 화성을 중요하게 여기는구나라는 걸 알 수 있고, 다른 한편으로는 어, 고전 시대라고 부르는 이 시대, 십팔 세기 한 중반에서 후반 되는 이 시대를 특별히 고전 시대라고 부르는데, 고전이라는 거는 모범이 된다는 뜻이겠죠. 근데 고전 시대에 그렇다면 무엇을 했기에 모범이 됐냐라고 봤을 때 이때 소나타 형식 같은 게 정립이 됐었는데, 어, 이 소나타 형식이라는 것도 혹은 이 시대 때 많이 쓰였던 연속순환 이부분, 이부분 형식이라는 것도 넓은 의미에서 보면 거시적 화성하고 연결이 됩니다. 그런 면에서 서구 음악의 정체성을 또 어떤 화성의, 화성의 어떤 중심이 된 것, 다른 한편으로는 형식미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뭐 결국은 이러한 음악 교육론에 맞춰서 잘 들어맞는 음악이 제가 봤을 때 쇼팽의 녹턴 오프스 사십팔 다시 일일 것이고, 여기서 조금 거리가 먼 것이 스티브 라이히의 Clapping Music일 텐데, 한번 직접 그 두 음악을 비교해서 어, 어떤 음악이 더 수업에 적합한지, 또 어, 그 수업에 대해서 어떤 이론적 근거를 대는 게 좋을지 한번 같이 논의해봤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녹턴을 먼저 연주해 볼게요.
내가 모르던 그 작년에 실기곡이었다고 우리 찬호가 들었는데 한번 뭐 쳐볼 수 있겠어요? 한 네 마디 정도만?
제가요?
네. 이게 연주 수업이기 때문에. 좋아요. 이번에는 아, 한 번만 다시 잠시만. 이번에는 느낌을 좀 더 살려서, 여기서 말하는 느낌이라는 거는 긴장과 이완을 이야기하는 것이고, 그 음을 치면서 어떤 거는 불협화음이고 어떤 거는 협화음일 겁니다. 이때 불협화음에는 조금 더 어떤 아 이런 이런 struggle한 거를 좀 줬다가 다시 협화음이 나올 때는 아 이게 이완이 되는구나 라는 걸 살려서 한번 다시 한번 연주를 해보겠습니다. 이번에 아, 좋아요. 네, 네, 오 도 다시 일 도, 네, 육 도, 아, 오 도 칠, 일 도. 네, 아주 훌륭한 연주였고, 네, 이런 게 아마 베넷 리머 혹은 뭐 심미적 음악 교육론에 좀 부합하는 음악 교육이라고 볼 수 있을 텐데, 뭐 여러분은 이것이 훌륭한 음악 교육이라고 뭐 생각이 되어지나요?
뭐 아닌가요? 뭐 아니라고 생각할 수도 있고요. 이번에는 다른 한편으로는 음, 좀 음, 이런 베넷 리머식의 모델에는 잘 안 맞는 곡을 한번 연주하려고 합니다. 앞서도 얘기했듯이 베넷 리머의 그 심미적 음악교육론이나 절대 표현주의 같은 경우에는 어떤 형식의 아름다움, 화성의 아름다움, 그러니까 여기서 말하는 아름다움이라는 거는 역동적인 어떤 객체화된 느낌이라고 말할 수 있겠는데, 이거는 어떤 긴장과 이완을 전제로 하는 것일 겁니다. 근데 이 clapping music이라는 거는 이름에서도 알 수 있듯이 박수 음악이라는 것이고, 뭐 굳이 이야기해보자면 운동과 정지가 있다라고 얘기는 할 수 있겠지만 전형적인 어, 어떤 역동적인 느낌은 저는 크게 느껴지지 않습니다. 그리고 베넷 리머도 이거는 그다지 좋아하진 않았을 것 같아요. 근데 이 수업도 한번 해봅시다. 자, 이걸 어떻게 연주하냐면, 어떻게 연주할 것 같나요? 혹시 이거 어떻게 연주할 것 같아요?
두 명이서 박수.
그리고 이거 좀 더 크게 얘기해 주세요.
두 명이서 박수 쳐서 연주해요.
일단 clapping one, 네 맞아요. 크게 두 그룹이 있을 거고, 첫 번째 그룹에서는 딴딴딴 딴딴 딴 딴딴 라는 이 clapping을 열세 번 계속 반복을 합니다. 반면에 clapping 투에서는 처음에는 딴딴딴 딴딴 딴 딴딴 하다가 한 칸씩 밀려갑니다. 딴딴딴 딴딴 딴 딴딴 한 칸씩 밀려서 따단 딴 딴 딴 따단 딴 따단 따단 딴 따단 따 하고, 그 다음에는 딴 따다 딴 따단 따다 이런 식으로 밀려가서 결국은 굳이 시각적으로 표현을 해보자면 저 톱니바퀴가 맞물려 가듯이 연주가 되는 형태인데, 어, 악보를 나눠드렸죠.
네. 네.
네.
그래서 clapping 제가 어, 왜 이래? 여러분들 보기 좋으라고 직접 손으로 그려서 악보를 그렸어요.
와.
그
와.
와.
동그라미가 비어있는 것은 쉼표에 해당하고, 그 채워져 있는 거는 타건을, 그 박수를 치는 부분이라고 생각을 하면 돼요.
네.
근데 이게 굉장히 초심자 입장에서는 쉽지 않을 거지만 여러분은 보통 학생이 아니라 건국예술고등학교 삼 학년 일반이기 때문에 해낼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조금 템포를 천천히 하는 한이 있더라도 어, 한번 연주를 좀 해봅시다.
네.
그래서 음, clapping one을 해보고 싶은 사람 있나요? 안 해도 돼. 그냥 필요 없을 것 같아요. 최윤지를 기준으로 해서 오른쪽에 있는 사람은 clapping one을 하고 그 옆에 있는 사람은 clapping two를 해봅시다.
네. 네.
저는 clapping two를 할게요. 아, 저는 clapping one을 할게요. 그래서 다, 다 이해하셨나요? 이거 규칙은?
네, 네. 네.
아, 네. 원, 투, 쓰리, 포, 파이브, 식스, 세븐, 에잇.
아, 네. 아, 정말 훌륭한 연주였어요. 아, 이런 음악은 뭐 기존에 우리가 익숙했던 클래식 음악이 화성과 형식 중심이었던 것에 반해서 아, 리듬을 중심으로 한 것으로 보이는데, 그런 면에서 우리가 아, 정말 낯설다고 생각할 수 있겠지만 이런 음악도 있다는 것을 분명히 알아야 되고, 우리가 그동안 아, 연주했던 혹은 감상했던 음악이 지나치게 어떤 화성과 형식 중심으로만 이루어졌던 거 아닌가라는 아, 그런 반성도 좀 할 필요가 있고, 또 음악에 있어서 다양성이라는 건 중요한 가치니까 뭐 그런 의미에서 뭐 현재 교과서에서는 뭐 다양한 지역의 음악들이라는 명목으로 아, 뭐 비서구 음악, 뭐 월드 뮤직들을 뭐 충족하고 있지만, 뭐 그것을 단순히 듣는다고 뭐 그것을 감상한다고 연주한다고 해서 뭐 음악적 다양성이라는 문제가 해결되는 것이 아니고, 우리가 기존에 가지고 있는 어떤 화성이나 형식을 중심으로 하는 사고를 근본적으로 벗어나야 어, 진정한 다양성을 얻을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면서 이 수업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